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일이니 하시니,
저희가 묻되 그러면 우리도 보고 당신을 믿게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나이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나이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저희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에서 내린 떡은 모세가 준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가 하늘에서 내린 참떡을 너희에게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저희가 가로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다 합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아, 썩을 양식을 위해 일하지 말고 영생하는 양식을 위해 일하라고 얘기하니까, 그럼 저희가 묻되 이십팔 절 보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 일을 하오리까? 우리가 사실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나님 일을 하는지 잘 알지 못하잖아요, 솔직히. 그죠? 하나님 일이 뭔지 오, 윤곽이 안 보이잖아, 잘. 저도 이 요즘 이상하게 말씀 묵상하는데 첫 이 말씀이 이렇게 레마되고 깨달아지는데 너무 오래 걸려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 어. 오늘 아침에도 내일 설교할 로마서 칠 장 하는데 처음에 이렇게 말씀 푸는데 막 한 시간 반씩 막 안 풀리는 거야. 근데 한번 이렇게 사례가 풀리면 쭉 풀리는데 어, 내가 뭔가 좀 부족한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안 풀려요. 근데 저희가 묻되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하오리까 하는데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 어. 무엇이 하나님의 일을, 일이냐면요, 내 안에 내 구원을 이루어가도록 내 자신을 드리는 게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뜻하시고 원하시는 게 뭐죠? 우리 구원을 이루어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를 구원하게 구원 이루어갈 수 있도록 내어드리는 게 우리는 하나님 일에 동참하는 건지 믿습니다. 예.
근데 그리고 또 하나님 본질 믿는 것인데 어떻게 믿음이 생기냐? 구원이 이루어진 만큼 믿음이 생기는 거야. 우리 믿음이라는 게 믿음과 신념의 차이가 있어요. 신념은 그럴 것이다 믿어지는 거고, 삶 속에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 생명이 들어와서 나, 나의 구원을 이루어간 만큼이 믿음이에요. 우리가 믿음이 어릴 때는 믿음이 이 퍼센트 내지 오 퍼센트고 신념이 구십팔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내지 구십팔 퍼센트일 수가 있어. 어. 근데 구원을 자꾸만 이루어가잖아요. 우리를 구원을 이루어간 만치, 구원을 이루어간다는 게 뭐죠? 주님 자신이 생명으로 내 안에 들어오시는 걸 얘기하잖아요. 그죠? 그만큼 믿게 되는 거야. 그래서 보내시는 믿는 것은, 그래서 우리가 정말 주님을 믿으려면, 정말 믿으려면 믿음에서 믿음에 이른다. 그죠? 믿음이 예수 영접한 믿음에서 그리스도 장성한 분량에 자꾸만 믿어가는 장성한 분량에 이를 때 우리에게 믿음이, 미, 믿음을 주님으로부터 인정받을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예. 우리 음, 어, 주일날 어, 유료 영, 영상 때 믿음에 대해서 했지만, 믿음은 주님이 인정해 주시는 믿음이 있고 인정 안 해주시는 믿음이 있어요. 그죠? 어, 근데 우리가 주님의 인정하는 믿음이 들어가려면 믿음에 머물지 말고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르는, 그러니까 구원받은 믿음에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믿음에 이를 때 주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인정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음. 자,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제 성경은 삼백십사 페이지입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할 때까지 이르리니. 아들을 믿고 알게 되면요, 그런, 그런 성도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내가 내 자신이, 내 자신이, 어, 내 자신을 잘 모른다 그러면 우리는 내 자신을 알아야 돼요, 사실은. 근데 왜 모르냐? 육신에 속해 있기 때문에 날 모르는 거야. 근데 우리가 영적인 사람이게 되면 자꾸만 내 자신을 얼마나 알아가는 거야. 내 자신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여러분과 저는 어떤 사람이에요?
날마다 주고 혈자고 매일 부족한 자야. 예. 나의 항시 부족함을 느끼는 자가 그리스도 장성한 분량에 이른 자예요. 내 이만하면 됐지 하게 되면 어, 남을 보고 저, 저 사람들의 믿음을 보고 내 믿음을 견주해서 내 믿음이 낮다고 생각하게 되면 나 아직 어린 자야. 근데 왜 우리가 그 믿음이 장성하게 되면 내가 어, 믿음이 내가 높네 하고 느끼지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믿음이 어릴 때는 같은 사람과 사람, 성도 성도 사이에 믿음의, 믿음의 나, 크기를 생각한단 말이야. 근데 자꾸만 그리스도 장성한 분량에 이르게 되면 성도와 성도의 믿음을 보는 게 아니고 주님을 기준으로 해서 내 믿음을 이렇게 어, 측정하기 때문에 믿음이 성장되면 성장될수록 내 믿음이 부족함을 느끼죠. 그죠? 사람이 사람의 믿음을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고 주님의 원하시고 뜻하시는 믿음, 그걸 기준으로 날 보기 때문에 난 항시 부족하고 매일 주고 열잠을 느끼는 줄 믿습니다. 근데 사실 삶 속에서 그거 이루어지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매일 주님께 엎드려 기도하고 어, 그 시간을 가질 때 때로는 삶 속에서 육의 성품이 나오고 어, 내가 사람의 기준으로 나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바로 어, 뭐 오 분 내에 최소한도 뭐 하, 하루 내에 내 자신을 알고 회개하고 다시 주님을 기준으로 나 내 자신을 알고 내 믿음을 이렇게 부족함을 아는 그런 성도가 될 줄 믿습니다. 근데 우리가 기도 생활 없이는 항시 인간 사람 중심의 내 믿음을 생각할 수밖에 없어. 그런데 내 안에 그 기도를 통해서 내 안에 세상에 속한 것을 막 버리게 되면, 내 안에 세상에 속한 걸 버리게 되면 신령한 것이 들어옴으로써 그 기도의 힘으로써 성령의 뜨거움으로써 세, 세상 기준이 아닌 잠시라도 하나님 기준으로 날 들여, 들여다보는 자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 기준으로 날 들여다보는 자가 될 때 우리는 부족함을 느끼는 거죠. 그런데 내가 기도 생활을 쉬고 하다, 어? 중단하다 보게 되면 다시 세상 것이 다 내 안에 들어옴으로써 세상을 기준으로 나를 보는 자가 되는 거예요. 예. 삼십 절 저희가 묻되, 이제 무리가 얘기하는 거예요. 무리, 이게 무리예요, 그죠? 저희가 묻되 그러면 우리도 표, 우리로 보고 당신이 믿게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까? 하신 일이 무엇이니까? 겉사람의 믿음은요 항시 표적을 보고, 표적을 보기 원해요. 근데 표적은 뭐예요? 가장 큰 표적이 뭐, 뭐가 가장 큰 표적입니까? 예? 요나가 고기 뱃속에서 삼 일 있다가 나온 것이 가장 큰 표적이야. 그 이상 큰 표적이 없다고 얘기해. 그죠? 예수님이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게 그것이 가장 큰 표적이야. 근데 표적을 보려면 눈에 보이는 표적을 보는 존재가 아니고, 우리 표적을 보기 원하잖아요. 뭘 표적을 보기 원해요? 주님이 내 안에 죽으시고 부활한 주님이 내 영혼과 함께 부활의 생명의 주님을 만나는 표적을 우리는 구해야 돼. 근데 무리들은 눈에 보이는 표적을 원하는 거야. 더 큰 표적을 보기 원합니다. 내가 무엇을 보고 믿음이 확신된다 그러면요, 나 아직 육신에 속한 자야. 무리에 속한 자야. 자, 우리 주위에서 정말 어떤 분이 휠체어를 타고 와서 어떤 목사님이 안수인해서 휠체어를 타고 산소 마스크를 한 환자가 치유받았다 한 말이에요. 이야, 굉장하다. 굉장하죠? 그래서 내가 막 마음이 뜨겁고, 자, 예수님을 더 열심히 믿어야겠다 생각하면 내 육신에 속한 자야. 그 신령한 영에 속한 자는 그걸 보고, 아, 주님이 지금 저 목사님 통해서 이렇게 일을 하셨구나. 이렇게 평범하게 느껴져야 돼. 그러나 감사는 해야겠죠. 그러나 내가 막 흥분해서, 야, 이, 이 정말 하나님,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시네? 이런 얘기는 뭐예요? 평소에 주님이 나에서 일하시는 주님을 못 만나고 생명의 부활을 주님을 못 만났기 때문에, 육신에 속했기 때문에 그것이 크게 보이는 거야. 가장 큰 일은 뭐예요? 주님이 내에서 부활의 주님을 계속 만나는 게 가장 큰 표적일 줄 믿습니다. 그 표적을 보고 믿는 자가 되야지. 무리들처럼 눈에 보이는 현상, 어. 그리고 어떤 뭐 또 육에 속한 사람은 눈에 보이는 현상을 보고, 혼에 속한 사람은 뭐니? 환상과 이상을 보고 막 그걸 보고 막 믿음이 더 한다든가. 그러면 아직 신령한 영에 속한 사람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삼십일 절 보니까 무리들이 뭐라 그러냐면, 기록된 바 하늘에서 저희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단과 같이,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셨잖아요. 아, 근데 그 당시는요 참 은혜가 되고 너무 놀랐어요. 어떻게 그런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오는지. 야, 그런데 한과 같이 나중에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요, 이러는 거야. 우리 조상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예수님 오병이어의 기적 오천 명한테 베푸셨잖아요. 이만 명한테 베푸셨잖아요. 근데요, 하나님은요, 우리, 우리 조상을 광야에서 이백만을 매일 만나로 그냥 사십 년간 먹였어요. 그러니까 보니까 좀 기적이, 조그만 기적이네요. 더 큰 기적 보여주세요. 그런 거 똑같은 거야.
육체에 원한 사람은 계속 더 큰 기적을, 그 당시에는 깜짝 놀라고 은혜 받았는데 그 다음에 또 똑같은 기적 나오잖아요. 그건 내 마음에 크게 감동이 안 와. 왜냐면 저는 은사가 충만하신 목사님 많이 쫓아다녔기 때문에 잘 알아. 어. 그렇다고 은혜 못 받았다는 게 아니야. 은혜 받았으니까 계속 다녔죠. 근데 매일 똑같은 기적을 보게 되면 마음의 감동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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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어요. 근데 내면에서 나오는 그 요나의 기적을 보게 되면 보면 볼수록 더 깊은 은혜 속에 들어가고 영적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보이는 표적을 보고 막 은혜 받는 자가 되지 말고 내 안에서 주님이 요나의 기적, 부활의 주님이 내 안에서 부활하는, 매일 새로운 주님이 부활하는 그 표적을 보고, 표적을 볼 때 우리는 그 언젠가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믿음에 이를 줄 믿습니다. 예. 그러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 이르노니 하늘에서 내린 떡은 모세가 준 것이 아니라 어. 오직 내 아버지가 하늘에서 내린 참떡을 너에게 주었노라. 근데 그 모세가 준 만나는 육신을 위한 떡이 아니야. 원래 하나님 주신 영혼을 위한 떡이었었어. 근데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 있었기 때문에 그걸 육신의 떡으로만 먹었을 뿐이야. 우리가요, 광야에 있으면요, 광야에 있으면 육신의 떡밖에 못 먹어요. 영의 양식을 못 먹어. 육의 양식은 먹어. 말씀을 영의 양식을 못 먹어요. 근데 그때 하나님이 주신 건 원래 영의 양식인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었기 때문에 영의 양식을 영의 양식으로 먹지 못하고 육의 양식만을 먹은 거야. 근데 우리는 육의 양식을 먹는 자가 아니고, 이십 절 보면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는 자가 아니고, 썩을 양식만을 먹는 자가 아니고 영의 양식을 먹어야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그건 모세가 준 게 아니고, 원래는 네가 육의 양식은 모, 모세가 준 만나는 네가 육의 양식을 먹기, 먹었기 때문에 모세가 줬다 생각하지만은 모세를 통해서 아니야. 그것은 내가 사실 모세를 통해서 너에게 영의 양식을 준 것이야. 그게 누가 준 거예요? 모세가 준 거예요? 주님이 주신 거예요? 주님이 주신 거예요. 근데 내가 모세가 준 율법 아래 있을 때, 광야에 있을 때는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육의 양식을 내가 먹은 거로 막 감사하고 그 보이는 기적 속에서 막 감사하는 존재가 되지만은 주님의 영의 양식을 먹기, 먹는 자는 영의 양식을 누가 먹어요? 내 안에는 영혼이 먹잖아요. 그죠? 그래서 영혼을, 영혼이 이거 영의 양식을 먹게 되면 그 영혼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떡, 떡으로 먹는 거기 때문에 그분의 생명이 내 안에 들어와서 생명이 자라고 풍성해지는 놀라운 은혜 속에 들어가는 거죠. 우리는 이, 이 말, 영의 양식을 누가 줘요? 지금 이 순간? 최진현 목사가 주는 게 아니고 <laughs> 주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아멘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어. 그런 제가 여러분에게 주는 만약에 양식이라면 아멘 할 필요 없어. 근데 분명히 모세를 통해서 주님이 영의 양식을 주신 거야. 제가 여러분들에게 영의 양식을 준다 생각하면 모세, 모세가 만나를 줬다고 생각하는 것이고, 어, 최진현 목사 안에서 예수님이 말하게 하심에 따라 말씀이 선포되고 있구나. 그래서 예수님이 최진현 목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영의 양식을 주고 있구나 생각되게 되면 말씀 하나하나가 은혜가 안 되겠습니까? 그리고 아멘 아멘 하면서 받아 먹어야죠. 그죠? 어. 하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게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하늘의 떡은요, 세상에게 생명을 주는 것이야. 근데 내 우리가 생명의 떡을 주신 이유는 왜 주셨어요? 우리가 육체가 살아있는 동안에 세상에서 세상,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과 같이 살지 말고 세상에서 예수 생명의 능력이 우리를 이끌어가는 삶을 살아가라고 생명의 떡을 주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 말씀을 영향시고 생명의 떡을 막 먹잖아요. 생명의 떡 먹고 자라야 생명이 이끄는 대로 살아갈 거 아니에요, 그죠? 어린아이가 막 자기 멋대로 사, 살아갑니까? 항상 누구의 보호하심이 필요하잖아. 근데 우리가 세상 속에서 세상 사람 같지 않고 이 세상 천국을 삶을 살려면, 예, 영양식을 막 먹는 것은 뭐예요? 이 세상에서 이 세상처럼 사람처럼 살지 말고 이 세상에서 이 세상 천국의 삶을 살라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능력이 우리 삶을 이끌어가는 삶을 살라고 지금 이 시간도 주님이 이 온 누리에게 존재하고 있는 목자들을 통해서 주님이 직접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주님이 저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생명을 주신 것이고, 그런데 그 생명의 양식을 먹으면서도 아직은 우리가 믿음이 연약해서 생명이 이끄는 삶을 살지 못할 수가 있어. 그렇지만은 영적 소망을 갖고 달려갈 때 언젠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능력이 우리 심령 속에 풍, 영혼 속에 풍성해져서 자라고 풍성해져서 언젠가는 생명이 이끌어가는 삶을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도 우리 연약한 저희를 불러주시어서 세상 속에서 세상의 삶을 살 수밖에 없는 존재에게 오늘 이 시간 생명을 떡을 주심으로써 언젠가는 세상 속에서 세상 육의 양식만을 먹지 말고 영혼의 양식, 당신을 영혼의 양식으로 먹어서 당신의 생명의 능력으로 이 세상에서 세상 삶을 살지 않고 이 세상 천국의 삶을 살 수 있는 우리가 대, 우리로 세워주시기 위해 이 귀한 은혜 시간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주님 받은 은혜와 이, 이 시간이 절대 헛된 시간이 되게 하지 마시고 이 시간을 통하여 영의 양식을 먹고 그 영혼의 양식의 풍성함을 나만 먹는 것이 아니요 그 양식을 남에게도 줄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삶이 사라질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